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화투자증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뭐 갭 상승을 해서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2, 3일 흔들거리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켜 올라갔어요. 자, 쉽게 죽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시금 위쪽으로 시세를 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수 자체는 여러분 오히려 약보합 정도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한화투자증권은 굉장히 강하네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역시 5% 정도 상승하면서 한화그룹주들의 흐름이 쉽게 무너지지 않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약보합선 정도. 뭐 기타 한화그룹주들 상당히 최근에 강력한 모습이 죽지 않고 있죠. 한화솔루션 정도만 좀 밀리고 있는 그런 패턴 나타나고 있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을 보면은 외인기관이 약간 순매도 위주로 패턴을 만들고 있고요. 이 한화증권은 전체 시장에 물론 프로그램 매매 동향 이것도 상당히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보고 계시죠. 지금 4,780억 정도 프로그램 순매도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흐름 자체가 프로그램 매도가 좀 많이 나오면서 수위 조절을 하고 있어요. 과연 한화투자증권이 더 갈지 이 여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좀 드리니까요. 참고하셔서 꼭 대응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 전체 시장은 항상 가변적입니다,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요 전체 장중에 어떤 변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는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한화투자증권 입장 이렇게 꼭 문자 주시면 순간적인 판단에 상당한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전체적인 시장 패턴에서 한화증권이 관련이 되는 게 이제 비트코인도 역시 관련되고 뭐 전체 시장도 관련이 되고 여러 가지로 다 관련이 되죠. 지금 비트코인 시세 흐름은 올라왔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이런 정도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두나무 지분율권과 관련해서 이 암호화폐 관련주이나 한화투자증권은 쉽게 안 죽고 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뭐 요즘 중동 사태 때문에 유가가 좀 어렵긴 합니다만은 지금 현재 WTI 지수 기준으로 조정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냥 계속 치고 나가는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 말하자면 이제 트럼프가 선빵 전략으로 이스라엘을 이용을 해서 한 방 때리고, 그리고 회담 구조에서 좀 유리한, 이런 이스라엘의 회담 구조에서 좀 유리한 패턴을 만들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냐, 네, 이런 생각도 좀 들 수 있을 정도로 지금 현재 흐름은 비교적 유가도 좀 제어가 되고 있어요. 원달러 환율, 자, 지금 달러 인덱스는 아직까지도 약세 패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 한화투자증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인데, 올라는 왔지만 3원 90전 정도만 올라와 있고 아직 원화 강세 기조 빨간 선입니다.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총체적인 모습으로 보면 지금 한화투자증권이 바로 수직 급락을 차익 매물이 나와서 한다, 이렇게 아직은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도 한화투자증권이 2021년도에 아주 큰 시세 형성했을 때도 상투 거래가 출현하고 조정을 받았어. 다시 또 터닝 포인트도 나왔지만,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양태에서 한화투자증권이 갑자기 이런 패턴으로 수직급락 1번 케이스로 가는 경우는 없다 이거예요. 만일 여기서 상투 찍었다 하더라도 쌍봉 형태로 무너지든가 쓰리봉 형태로 무너지든가 이런 여운이 있다는 거죠. 바로는 죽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그냥 상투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물량을 패대기 치는 것은 오히려 아직 그렇게 썩 좋지 않은 매매일 가능성도 높은 겁니다. 그죠? 아직은 좀 그렇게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 여러분 지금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사실 요즘 상법 개정 이걸 통해서 이제 지배구조 개선도 하고 여러 가지로 플러스 모멘텀이 등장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중국 같은 경우가 PBR 배수가 1.52배 수준입니다. 우리가 중국을 뭐 따라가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지금 우리는 1배 정도 돼야 3000포인트예요. 중국 정도 따라간다고 한다면은 4500포인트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뭐 잘 아시다시피 5000포인트, 5000포인트 얘기 나오는 것은 바로 이 PBR 배수에 근거한 겁니다. PBR 배수가 저평가돼 있던 부분이 상법 개정이라든가 지배구조 개선이라든가 뭐 주주 환원 정책 이걸 통해서 상승을 한다면 5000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벌써 그 기대를 꺾을 건 없죠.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만일 여기가 상투라 하더라도 쌍봉으로 무너지든가 1번, 쓰리봉으로 사인을 내주든가 1번이나 2번 패턴이 발생하는 거. 또 여건이 좋으면 그냥 직방으로 계속 가는 거고요. 3번. 근데 1번이든 2번이든 이 배드 케이스가 나타난다 하더라도 여기서 못 털었다 하더라도 뭐 이런 패턴의 이런 고점에서 매도할 기회를 준다든가 또는 이런 두 번째 매도 신호를 준다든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 이게 포인트예요. 그죠? 쌍봉으로 무너져도 여기서 못 팔아도 여기서 다시 찬스가 나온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될 경우도 여기서 못 털어도 여기나 여기에 매도 기회가 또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좀 봐야죠. 아직 볼 수 있는 상태로 생각할 수 있는 주가 수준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일단 그렇게 감 잡으시고, 다만 갑작스런 매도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안 나오란 법은 없어요. 그죠? 시장 수급이나 막 충동선택권이나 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제가 checking을 해서 여러분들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만약 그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화투자증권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그래야 제가 연락드리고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한화투자증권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케어를 할 거예요. 이런 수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대박주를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